안녕하세요. 엉씹 김미진입니다. 엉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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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를 씹어라. 저는 나름 운동 유튜버예요. <laughs> 근데 운동을 설명할 정도의 운동 전문가는 아닙니다. 저는 직업이 미용사예요. 미용을 제가 19부터 35년 했어요. 저는 70 개띠 54세고 돌싱입니다. 돌싱이라서 돌싱으로서 겪었던 재밌는 이야기라든지 이런 썰을 좀 풀고 있는 채널이고요. 주로 항상 운동하는 영상을 올려요. 저는 일주일에 5일을 운동, 그것도 아침 일찍 공복 운동을 3시간을 하고 있어요. 3시간을 하는데 2시간은 웨이트, 1시간은 꼭 유산소 러닝을 뛰는 영상이 옆에 같이 짜투리 반을 딱 따기 해서 이쪽은 운동, 이쪽은 혼자 이렇게 짜투리 이야기하는 걸로 영상을 만들고 있는 엉씹 김미진입니다. 이제 100일이 다 돼서 100일 동안 제가 1일 1영상을 하기로 했고 9월 12일자로 1일 1영상이 이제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한 2건이나 3건 영상을 찍을 거예요. 그리고 대본도 스크립트도 짤 거고 그 다음에 편집도 나름 조금 구성 있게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 100일 동안은 계속 준비 기간인 거죠. 내가 갑자기 유튜브를 시작해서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없고 이제 독학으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막 재밌는 이야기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펀드가 돼야 되잖아. 그래서 이 100일 동안 준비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많은 구독자님들이 다행히 구독을 눌러주셔서 이만큼 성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100일 안에 이제 광고도 달려서 수익 창출도 됩니다. 운동을 저는 왜 이렇게 계속 하고 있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세상에 내 이름을 남기고 가는 게, 그래서 처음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내 이름을 남겨야 되겠다 한 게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의 최고의 미용사가 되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아이롱 펌을 축제 사자 해가지고 진짜 어려운 경지까지의 아이롱 펌을 레시피를 만들어서 아이롱롱, 미진언니 아이롱롱이라는 채널도 6년간 했고요. 지금은 딸이 그 채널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이롱으로 내가 미용에 있어서 이름을 남겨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. 그런데 뭐 6년 동안 있으면서 내가 생각한 만큼 많은 분들이 아이롱을 그렇게 따라와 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내가 미용사들을 위해서 그 채널을 만들었거든요. 생각만큼 내가 노력이 좀 부족했겠죠. 그래서 우리 딸이 이제 머리가 되게 좋아. 그래서 딸이 내가 못한 꿈을 이뤄줄 거라 생각하고 딸 쪽으로 이 채널을 넘겼습니다. 미진 언니 아이롱롱은 딸이 운영을 하고 있고. 그래서 나는 제2의 내가 태어나서 이 대한민국에 나의 이름을 남겨야 되겠다.
한번 떠봐야 되겠다는 거지. 쉽게 말해서 떠봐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, 이제 중년이 돼서 이제 내가 나이 들어간 늙어 죽을 때까지 운동하는 영상을 계속 찍어서 올리는 걸로 내가 우리나라 많은 중년 노년들이 롤 모델이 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빵 떠주면 좋겠고, 그것까지 안 하더라도 나로 인해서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고 이 엉십을 하게 된 계기고요. 또 두 번째는 제가 모아놓은 재산이 없어요. 없어서 제 밑으로 자식이 두 명이라서 제가 돌싱이라 그랬잖아. 돌싱입니다. 돌싱이기 때문에 뭔가 자식들한테 남겨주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자식한테 재산을 남겨주고 싶은데 재산은 늙어 죽을 때까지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. 왜냐면 저는 장사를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장인인 거야, 장인. 미용으로 치고는 장인이고. 그래서 엉십도 만약에 잘 되면 뭐 대박이 날 수 있지만은 그거는 뭐 하늘이 내려줘야 되는 거고, 나는 그냥 열심히 그냥 하는 거밖에, 최선 다하는 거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이 열심히 엄마가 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자식 두 명이 본받았으면 좋겠다. 내가 뭐 재산을 줄 수는 없지만 이 기지를 줄 수 있는, 이 열심히 하는 나의 이 근면성실한 모습을 우리 자식들한테 물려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다행히 우리 딸 아들이 헬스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 아들은 이제 고3인데 같이 있지 않아요. 같이 있지 않는데도 하루에 한 번씩 꼭 전화를 저한테 해서 엄마 내가 오늘 헬스장에 가서 어떤 운동을 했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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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 이야기를 계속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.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더욱더 열심히 운동할 거고요. 여러분들 중에서 제 영상을 보면서 한 분이라도 운동을 시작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목적 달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운동합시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